도움이 필요한가요? 무슨 일이죠? 좋아요, 좋아. 준비 완료.
네.
일하자, 일. 도움이 필요한가요? 네. 네. 준비 완료. 무슨 일이죠? 일하자, 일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할 수 있고 말고요. 무슨 일이죠?
준비 완료.
도움이 필요한가요? 네. 네. 무슨 일이죠? 네. 작업 완료. 준비 완료. 작업 완료. 네. 도움이 필요한가요? 무슨 일이죠? 네. 기꺼이 합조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좋아요, 좋아. 준비 완료. 준비 완료. 작업 완료. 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 도움이 필요한가요? 준비 완료.
도움이
필요한가요? 네. 네.
내가 병을 기다리겠다.
복수를 원한다. 금이 더 필요합니다.
어떤 임무지? 알겠다.
무슨 일이죠? 네.
무슨 일인가?
무슨 일이죠? 도움이 필요한가요? 네. 작업 완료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병을 기다리겠다. 오, 그래. 어떤 임무지? 병을 따르겠다.
작업 완료.
알겠다. 병을 따르겠다. 훌륭한 선택.